들어오세요. 어우, 비가 퍼 붓네요, 그냥.
여기 얼마예요?
어, 작은 방은 삼, 큰 방은 사. 하루 계실 거죠?
네.
네, 이거 큰 방인데 시원하게 비 구경하다 가세요.
어, 그냥 이 층이 좋은데요?
들어오세요. 혼자 쓰시기엔 좀 넓긴 한데 나쁘지 않죠, 호수뷰. 어, 아니에요. <laughs> 좋으시면 다음에 또 들러주세요. 어, 키는 여기에 두겠습니다. 그럼 쉬세요.
혹시 이 근처에 주유소가 있나요?
어, 조금 먼데 뭐 전화하면 갖다 줘요. 불러드릴까요?
어, 아니요.
네, 뭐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
친절하시네.
쉬세요. 저기요! 안 된다고요! 내가 여기 주인이라니까? 은경아.
주인이세요?
그런데요.
어제 이 사람 왔었죠?
이 사람이 왜요?
몇 시에 나갔는지 기억해요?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. 사람을 죽였어요.
아니 누가 누구 어디서 여기서요? 아, 잠깐만요.
연쇄살인범입니다.
나가세요.